이 패션쇼는 우리 차이킴이라고 하는 우리의 전통 한복을 현대화시키고 그 다음에 많은 젊은이들이 사랑하고 세계인들이 사랑하는 우리 한복 디자이너 어, 그 차이킴을 모시고 한번 우리가 패션쇼를 해보겠다 이렇게 생각했던 거고요. 수묵만 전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이 수묵과 전시와 함께 여러 가지 문화들이 같이 융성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보여주고 싶었던 거죠. 아, 단순히 그림만 갖고 되지는 않습니다. 이 그림을 둘러싼 우리 시대의 문화, 동시대의 문화, 그 중에서도 패션과 우리 이렇게 음악, 또 국악, 또 건축, 또 각각의 모든 분야에서 우리의 수묵을 담을 수 있는, 그리고 수묵을 펼칠 수 있는 그런 무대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습니다. 그것은 아마 우리 전남국제수묵비엔날레만이 할 수 있었던 그 프로그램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의 정체성을 담보로 해서 시작했기 때문에 많은 가능성이 있고 또 많은 어, 정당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 패션쇼와 콘서트를 통해서 어, 또 한 번 수묵 비엔날레를 관심을 기울여 주시고 이 수묵이 또 어, 다른 장르의 문화들과 같이 섞여서 더 풍성하고 더 멋있는, 더 세련된 그런 모습들로 발전되어 갈 수 있도록 어, 많은 분들이 관심을 기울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전남 수묵 비엔날레 이번 컨셉은요, 어, 야복, 선비들의 야복입니다. 그 야복이라는 거는 그 선비들의 관직을 입었을 때의 옷이 아니고 관직을 벗어난 자연과 더불어 시서화를 즐기는 그런 수묵적인 컨셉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그래서 소재들도 여성의 소재들이 많이 쓰였던 옷들이 아니고 남성들이 주로 입었던 어, 은조사라든가 어, 생 운문사라든가 그 항라라든가 굉장히 남성스러운 옷들을 많이 사용을 했고요. 근데 그 예전에 입었던 선비들의 옷은 남성들만이 입었다면 이번 차이킴의 컨셉은 여성도 같이 입을 수 있는, 아니 여성과 남성이 같이 모두 입을 수 있는 그런 컨셉으로 어, 진행을 했습니다. 어, 수묵의 아름다움을 옷에 표현한 어떤 그런 그 컨셉도 있고요. 또 꼭 굳이 수묵이 아니더라도 그 느낌이 수묵을 마음에 담을 수 있는 그런 그 컨셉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하게 즐기고 보셨으면 어, 좋겠습니다. 좋은 작가들하고 같이 이렇게 콜라보를 해서 어, 영상을 찍었다는 게 너무 재밌었고요. 어, 생각보다 너무 좋은 작품들이 많아서 목포에 온 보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작품들과 저의 작품이 좀 하나가 돼서 또 다른 상상력을 발휘할 수도 있고 또 새로운 세계의 어떤 문을 연다 그럴까? 그래서 굉장히 재밌었습니다.